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뉴카니발 아닙니다. 가격이 매우 저렴해서 올뉴 카니발로 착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2019년형 더뉴 카니발입니다. 주행거리 8만 킬로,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올 양호 차량입니다. 판매하는 가격 2,050만 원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무상 AS 기간이 남아있다. 자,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라이트, 하단 안개등, 범퍼, 그릴 매우 깔끔하다. 자, 반대쪽 동일하게 매우 깔끔합니다. 자, 이제 측면부. 자, 타이어 tread가 딱 보이시죠? 와우, 타이어 tread 60%. 휠 상태는 오케이. 기스는 없고 세척이 조금 덜 됐다. 자, 그리고 측면부. 자, 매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리어 휠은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이런 주차 기스, 면에 이런 기스들이 있네요. 하지만 뒷타이어 tread 70%, 앞 타이어 60, 뒷 타이어 70. 타이어 tread 강력합니다. rear tail lamp 상태 좌우 모두 깔끔하다. 자, 오늘 차량 빠지는 거라고는 등급만 럭셔리다. 그래서 옵션이 좀 부족하다. 하지만 매우 저렴한 가격과 무상 AS 기간이 남아있다. 자, 반대쪽 리어 휠 겁나 깔끔. 타이어 tread 70%. 자, 측면부 보십시오. 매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앞쪽 타이어 tread 60%, 앞쪽도 70% 같지만 60% 가겠습니다. 휠 상태 깔끔. 자, 오늘 차량 어떠십니까? 여기서부터 장점이 너무 많아. 자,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는 후석부터. 자, 리어 쪽입니다. 자, 뭐 짐을 수납을 한 흔적은 있지만 뭐 그렇게 크게 오염이 되거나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진 않는다. 흔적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내장재 상태, 3열 시트 깔끔, 반대쪽 깔끔. 자, 3열 컵 홀더 확인되고요. 자, 2열로 이동할게요. 자, auto sliding door는 없습니다. 오늘 차량 하지만 가격과 알찬 성능 그리고 무상 AS 기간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매우 좋은 차량. 자, 2열 시트 상태 깔끔합니다. 자, 후석 컵 holder 2구, USB 1구, 열선 시트, 후석 열선 시트 확인되네요. 자, 앞쪽으로 이동할게요. 자, 조수석 도어 안쪽입니다. 조수석도 매우 깔끔하다. 자, 하단에 수납공간 컵 holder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윈도우 스위치, 도어 언락 버튼 확인됩니다. 시트 상태 매우 깔끔. 실내 대시보드 센터 fascia 매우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으로 이동할게요. 자, 운전석 도어 안쪽입니다. 하단에 수납 공간 컵 holder 동일하고요. 윈도우 스위치, 도어 언락 버튼, 사이드 미러 조종 접이 스위치 확인됩니다. 운전석 가죽 시트 컨디션 좋다. 자, 탑승할게요. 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엔진 스타트.
자, 오늘 차량 주행거리 81,781, 82,000이라고 보시면 기억하기 쉬우실 겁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관련 모드 스위치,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메뉴 스위치. 자, 핸들 가죽 상태도 좋다. 자, 상단에 디스플레이, 그리고 송풍구 6구 확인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미디어 관련 스위치, 그래서 뭐 내비, 미디어 뭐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SD 카드는 빼놨다. 그리고 그 하단에 공조기 관련 스위치, 그리고 그 하단에 수납 공간, AUX 단자, USB, 시거잭 1구 확인됩니다. 컵홀더 2구. 자, 에코모드 스위치, 운전석, 열선 냉풍 시트 스위치, 핸들 열선 스위치, 주차 센서 스위치, 조수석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됩니다. 자, 거의 이제 또 올뉴 카니발하고 비슷합니다. 매뉴얼 들어있고요. 콘솔 박스도 동일하게 시거잭, USB 1구, 그리고 매우 넓은 수납 공간을 나타내고 있다. 자, 그러면 중고차 구입 시 가장 중요한 주행 테스트 출발합니다. AS 기간이 남았어도 시운전, 실차 확인은 무조건 해본다. 그리고 센터 점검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고프로를 두고 온 관계로 이제 요철 구간이나 노면 안 좋은 곳 갈 때 잠시 화면이 다른 곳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진짜 AS 기간이 남아있다라는 거 매우 강점이고요. 매우 저렴한 가격. 단지 아쉬운 거는 등급이 럭셔리라 옵션이 조금 부족하다. 이제 2000 초반대 이제 옵션이 들어가려면 14만에서 많게는 또 15만 킬로 되면 등급 하나 위인 프레스티지를 또 구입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차량 진짜 키로수도 매우 짧고 가격 좋고 이건 충분히 이제 전달이 됐다 생각합니다. 자, 아빠들이 카니발 왜 타는지 이제 점점 더 잘 알 것 같아요. 모하비도 타고 싶고 또 소렌토도 타고 싶고 아니면 GV80 타고 싶은데 GV80 너무 비싸고 팰리세이드 약간 비싸. 저렴한 가격에서도 가장 많이 가족을 태울 수 있고 수납 공간도 가장 넓어서 선택지가 카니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좋았어. 잘 달리고 있어. 자, 급브레이킹 시 오케이, 안 넘어가고 있어. 오케이, 좋았어. 자, 가속, 감속 모두 좋았다. 카메라가 쓰러질까봐 약간 걱정했는데 잘 버텨주네요. 그리고 요철 구간 지나서 2차 고속 테스트 마무리 하겠습니다. 에어컨 이렇게 써야 되겠죠? 오케이, 오토는 운전석만, 나머지들은 오토 아니야. 냉풍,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열선. 오케이, 냉풍 들고 가자. 이렇게 신호받겠다. 추가 옵션은 이제 순정 내비 하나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뭐 순정 내비 그래 괜찮아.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 이 차는 가격이 좋아서 이해해 주자고요.
저 굴러다닌다. 자, 제가 저 카메라 쓰러지 말라고 뭐 이렇게 대놨는데 저기 계속 움직이네요. 그 소리입니다. 그 소리 말고 없다. 내장재 잡소음이나 어떤 소음 유발되는 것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브레이킹 하면서 저기 굴러간다. 자, 2차 고속 테스트 하기 전에 저걸 빼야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리어 쪽에서 약간 웅웅거리는 소리 들리거든요. 여기 들리시나요? 허브 베어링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저건 제가 확인해보고 허브 베어링 쪽 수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운전은 충분히 해보셔야 됩니다. 안 들리던 소리가 들려. 아니지, 나는 소리인데 못 들었다가 듣는 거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운전은 충분히. 그리고 시운전 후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센터 점검을 통해 더 자세한 상태를 고지받고 구입 결정한다. 아니면 다른 차를 본다. 오케이. 자, 신호 바뀌고 차들 멈추면 출발. 근데 더뉴 카니발하고 올뉴 카니발하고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그냥 연식이 높아서 가격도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00만 원대에서 2천만 원대에서 예산을 잡으셨다면 올뉴 카니발을 구입하셔도 충분합니다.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어. 근데 연식도 높이고 싶고 이런 뭐 AS 기간 그리고 키로수를 낮추고 싶다, 그럴 때는 더뉴카니발. 하지만 가격은 올라간다. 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차 풀악셀. 타이어 소음인가? 고속에서는 안 나네? 딱 어디다 이렇게 명확하게 증상이 나타날 때가 있는데 또 이렇게 애매할 때가 있어요. 타이어 소음 같기도 해. 허브 베어링 소음이면 이제 고속 가면 이거 웅웅거리는 소리 때문에 제법 신경 쓰이는데 이게 또 묻히네, 소리가. 아무튼 이 부분은 확인 후 서비스 해드립니다. 자, 오늘 차량 무상 AS 기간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상태 확인하면 확인이 또 되겠죠. 그렇다면 그거를 구입 전에 수리가 되는지 협의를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되면 thank you, 안 돼도 내가 이걸 수리를 하면서 이 차를 사야 될 이유가 있는지 판단. 없다. 그럼 다른 차 본다. 자, 간단합니다, 중고차 구입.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전화 왔다. 감사합니다.